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 우리는 시편 27편 9절의 첫머리를 읽어보겠습니다. The Lord is my light and my salvation. Whom shall I fear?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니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이렇게 해석이 되어 있네요. 저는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가 Lord, 즉 주인이라고 부를까요? 그래서 우리가 그로부터 인생의 도움을 받았고 또 믿기 때문에 앞으로도 도움을 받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그냥 물질적인 풍요 그런 것만 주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를 통해서 정신적인 만족까지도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salvation이라는 그 구원이라는 단어를 영영사전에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악에서 벗어나게 하다라는 그런 뜻이 있었습니다. Saved from the evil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이죠. Being saved by the evil, being saved from the evil 이렇게 표현이 되면 악에서부터 도움을 받아서 벗어난다 이런 개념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악한 행위를 해도 뭐 별일 없을 수 있지 않나요? 그런 사람들이 저는 너무나 많은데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실은 우리가 진실을 잘 파악을 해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누군가가 악한 생각을 해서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실제로 그런 존재들이 있다는 이야기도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 자신은 또 그 사람들의 편이 되어서 악을 악으로 알지 못하고 죄를 짓는 그런 것으로부터도 해방된다는 추가적인 내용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되면 아, 그런 것이 구원이구나, 도움 필요하지 이렇게 인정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도움이 뭐가 필요했어? 내가 혼자 잘 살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때도 있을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혼자 옳다 이렇게 생각하고 아집을 가지면서 생활하는 것도 그렇고, 다음에 의지할 분 없이 혼자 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그런 걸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어쨌든 그는 지금 주인이라고 여호와를 높이면서 도움을 잘 받는 그런 현명함을 느낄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는 나의 빛이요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빛이라는 것은 어둠 속에서 그 빛에 의지해서 별 탈 없이 길을 찾아서 가듯 우리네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내면의 상황들을 외부 세계를 비유를 들어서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둠은 우리가 두려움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그리고 빛은 사랑이라고 또 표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사랑받고 도움받으면서 잘 살고 대신에 또 세상에 뭔가 좋은 일을 하고 그 선한 행위가 결국에는 빚을 지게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움 받아도 우리가 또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 빚지지 않고 또 잘 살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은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이렇게 마지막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누구를 그러면 이제 두려워하겠느냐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내가 믿고 의지하는 빛이신 분이 계시고 그분을 따라가면은 앞으로 별일 없이 잘 살 거야 난 이렇게 생각해서 내가 두려움으로부터 해방되고 두려움에 잠식되지 않고 살 수 있다는 희망적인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두려움에 잠식돼 버리면 그 두려움으로 인해서 죄까지 짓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런 죄에서 구원받는다라는 것이 그렇게 해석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어떤 것이 현명한 것인지 잘 아셔서 인생을 사셨으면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이번 시간에 우리는 시편 27편 첫 부분을 같이 읽어보았습니다. 유명 구절이라서 한번 다뤄본 것이니 참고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